우리 아버지와 골동품에 대해서 써봅니다. 아버지는 방직 공장을 경영하고 있었는데 무슨 생각인지 오십 세 때 완전히 그만두었고 경영권부터 모든 것을 팔아버렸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백억에 가까운 돈이 되었고 아버지는 생활은 손자 대까지 문제 없을 테니까 앞으로는 좋아하는 일을 하겠다며 선언하셨습니다. 그때까지 일에만 파묻혀 지내던 아버지였기 때문에 갑자기 취미생활을 생각해도 딱히 하고 싶은 일도 없었고 붕 떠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저것 손을 대보아도 오래가지 않았고 마지막 남은 것은 골동품 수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사들였습니다. 흔한 일본식 술잔이나 담배 쌈지 같은 것들입니다. 처음부터 비싼 물건을 사다가 사기당하면 안 된다고 용돈 정도로 할 거라고 아버지는 그렇게 말씀하시며 벼룩시장에서 붉은 산호구슬이 몇 개 달린 담배 쌈지를 사오셨습니다. 무심코 보고 있는데 핑 하고 느낌이 오더라고. 이 산호구슬은 원래는 비녀에 달려있던 걸지도 모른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며 서재에 준비한 대형 유리 케이스에 넣어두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집에 일어난 이변의 시작이었습니다. 우선 아버지를 잘 따르는 우리 집 고양이가 서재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안아서 데려가도 금방 도망가 버립니다. 또한 집안의 물건이 어쩐지 금방 썩는 겁니다. 장마철도 아닌데 식빵 같은 건 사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곰팡이에 덮여버리거나 하고 부엌은 항상 쉰내가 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에는 작지만 정원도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식목의 기운이 없어졌고 시들시들한 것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지붕 위 한자리에 항상 검은 연기 같은 것이 모여 있어서 지나가던 사람들이 불이라도 난 게 아니냐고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다리로 지붕에 올라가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무렵 아버지는 십오당이라는 골동품 상점 주인과 친해졌습니다. 그 사람은 몸집이 작은 노인이었는데 아버지가 돈이 있다는데 눈독을 들였는지 가끔 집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가족을 향해 얼마 전부터 집안이 좀 이상해졌지 않느냐. 아무래도 그 산호 담배쌈지가 원인인 것 같다. 십오당에서 들었는데 저런 물건은 여인의 원한이 담겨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없애는 방법도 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기로 했다고 하면서 한 폭의 족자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흔하게 볼 수 있는 중국 당나라의 두 명의 선승을 그린 한산습득이라는 그리 비싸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든 중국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식 방의 마루에 장식되었습니다. 족자가 들어온 뒤 집안의 이변은 일단 사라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여전히 고양이는 서재에 들어가지 않지만 식목은 건강을 되찾고 금방 썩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오래된 물건은 대부분이 인간의 일생 이상의 시간을 지냈으니 그 중에는 나쁜 사념이 모여서 축적되어 버리기도 하는 거라고 한다. 그런 걸 조화롭게 하는 것이 골동품의 묘미라고 십오당에서 이야기하더라 라면서 흡족해 하셨습니다. 어느 날입니다. 당시에 저는 중학생이었으므로 일본식 방에 들어갈 용무는 거의 없었습니다만 우연히 가족이 부재 중일 때 학교에서 응원에 사용할 부채가 일본식 방에 있다는 걸 떠올리고 찾으러 갔습니다. 그러자 집안에 아무도 없을 텐데 어째서인지 사람의 이야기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주 작은 목소리지만 일본식 방의 안에서 들려왔습니다. 미닫이 문 앞에서 듣고 있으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이걸로 수습했다고 생각한다면 섣부르잖아. 단지 냄새나는 것에 뚜껑을 덮은 것에 지나지 않는데 이제부턴 더 지독한 것이. 아무래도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가벼운 말투였기 때문에 그다지 무섭다는 생각도 일어나지 않아서 단번에 미닫이를 열어보았습니다. 당연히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두 스님의 그림을 보았을 때 왠지 두 명의 스님이 서 있는 위치가 이전과는 달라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이, 삼 일 후의 밤에 집에 소형 트럭이 돌진해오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담과 현관의 일부가 무너졌지만 다행히 가족 중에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이번 사고에 대해서 대단히 골똘히 고민했지만 그때부터 점점 골동품 구매에 박차가 걸렸습니다. 오래된 향로, 무로마치 시대라고 하는 짧은 칼, 다이쇼 시대의 유리제품 등. 그리고 그때마다 집에 이변이 일어나고 또 사라지고 그리고 더 지독한 일이 발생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골동품에 쓴 돈도 상당한 액수에 달했다고 기억합니다. 저것이 들어오면 이것에 문제가 나오다니. 생각해야만 하는 것이 열 가지고 스무 가지구나. 계속 늘어나기만 하고. 이렇게 말한 아버지는 노이로제처럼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에 와서 생각하니 골동품 수집의 마지막이 된 것은 에도시대의 유령화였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비싼 거였을 것입니다. 그것은 소복을 입은 다리 없는 여자 귀신이 버드나무 아래에 떠있는 그림이었는데 저명한 화가의 제자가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 아버지는 이 그림을 너희들이 불길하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실로 힘을 가진 그림이라고 이 집의 운기를 높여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림이 집에 온 밤부터 초등학교 저학년인 동생이 가위에 눌리게 되었습니다. 여동생은 부모님과 함께 침실에서 자곤 했는데 어김없이 새벽 두 시경이 되면 비명 같은 소리를 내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들어본 적이 없는 이국의 말 같은 것을 하다가 부모님이 흔들면 정신을 차리는 것입니다. 물론 병원에 데려갔지만 아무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집안은 이번에도 골동품 때문이 아닐까 의심했지만 그것을 아버지에게 꺼내지는 못했습니다. 십오 당 주인이 와 있을 때 아버지가 이 이야기를 하자 그것이 드디어 태어나는 거구나 하고 의미불명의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이었습니다. 역시 두 시경 여동생이 가위에 눌리다가 흰자위를 부릅뜨면서 알 수 없는 말과 함께 어른 주먹만한 하얀 투명감이 있는 돌을 대량의 침과 함께 입에서 뱉어냈습니다. 다음날 십오 당이 와서 그 흰 돌을 상당히 고가에 구입해 갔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이 일을 계기로 십오 당과의 교류를 끊고 골동품 수집도 완전히 그만두고 말았습니다. 가족에게 피해가 가서는 안 되잖아. 모두의 건강이 제일이야. 이제는 정원 가꾸기라도 해야겠구나. 그리고 집의 이변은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